자, 어, 그야말로 막 가는 장이죠. 아무거나 그냥 그, 어, 그냥 무조건 가는 장입니다. 어, 제가 삼성 엔지니어링이 이만 원 하다가, 어, 엊그제 제 방송에서 그런 얘기 많이 했죠. 삼성 엔지니어링 이만 원 하다가 말이죠. 이만 원 하다가 주가가 칠천 원이 뭐냐, 칠천 원, 육천구백 원까지 갔었네. 이런 거는 정말 없다. 앞으로 여러분 평생에 이런 거 없을 것이다. 예, 그렇게 강조를 드렸는데, 예, 그야말로 평생에 한 번 오는 기회인지, 어, 너무 주가 많이 내렸어요. 낙폭이 엄청났던 대형주들 무조건 상승입니다. 현대차가 십삼 퍼센트 상승이고, 한국항공우주가, 어, 십사 퍼센트 상승이고, 한화솔루션, 어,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십팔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 대형주가, 현대제철이, 현대제철이 십오 퍼센트 상승입니다. 또 현대미포조선이 십사 퍼센트, 삼성중공업이 십육 퍼센트, 삼성엔지니어링 제가 많이 말씀드렸던 이십이 퍼센트 상승이에요. 지금 상한가 가겠습니다. 지금 좀 있으면. 대한항공이 십칠 퍼센트 상승, 또 삼성증권이 십육 퍼센트, 야, 이럴 수가 있나? 한국금융지주가 십팔 퍼센트, 미래에셋대우가 십육 퍼센트, 야, 대단하죠. 케이비금융지주가 십삼 퍼센트, 웃음이 나옵니다. 신한지주가 십사 퍼센트. 어, 제가 줍줍줍이다 그랬는데, 줍줍줍 그랬는데, 엔에이치투자증권 상 들어갈라나 봐요. 지금 지수는 팔십이 포인트 상승인데, 그야말로 줍줍줍이죠. 줍줍줍. 제가 여러분한테 강조를 드렸던 그 현상들이 또 나옵니다. 어, 제가 천사백 포인트대에서 무조건 매수다라고 이제 많이 강조를 드렸는데, 자, 천사백 포인트에서 무조건 매수, 그 얘기를 많이 강조드렸죠. 그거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제가 다시 여러분한테 이거 왜 자꾸 보여드리냐 하면은, 깨달아야 돼, 깨달아야 돼. 시장이 어떤 것인가를 깨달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시장의 흐름들, 시장의 시황이라는 게 무엇인가, 이걸 여러분이 깨달아야 돼, 깨달아야 돼. 깨달아야만이, 깨달아야만이 여러분들이, 아, 주식은 이렇게 하는 거구나. 주식은 겁먹으면 안 되는 거구나. 자, 제가 그랬죠. 어, 어저께, 그저께 낮 열두 시, 어저께, 그저께 낮 열두 시. 그때 지수가 천사백 포인트 대였어요. 그때 제가 천사백 포인트에서 무조건 매수다. 이렇게 이제, 에, 낮에 열두 시에, 낮 열두 시에 긴급 시황을 올렸습니다. 긴급 시황을. 천사백 포인트에서 무조건 매수 이렇게 돼 있죠. 천사백 포인트 무조건 매수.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섯 번의 지금 시황을 어제 그저께, 어제 그저께 낮 열두 시 후에 다섯 번의 시황을 올렸는데, 오늘은 또 뭐라 했습니까? 제가 코스피 V자 상승 파동이다. V자 상승 파동이다. V자로 올라간다. 여러분들 어, 여러 가지 걱정들 많이, 많이 하시는데 제가 V자 상승 파동이다. 그렇게 이제 올렸습니다. V자 상승 파동이다. 그래서 요런 것들을 여러분이 이해해야 된다. 왜 지금 주가가 올라오는 것인지, 무엇을 사야 될 것인지 그런 것들을 이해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은 이번에는 오늘은 제가 그래서 낙폭과대 종목군들 중에 무엇을 살 것인가 요거 올리라 그래요. 낙폭과대주. 낙폭과대주 중에서 무엇을 살 것인가 그걸 올리라 그럽니다.
어, 우리 회원분들, 회원분 중에 한 분이, 회원분 아침에 이제 시장방송할 때 회원분 한 분이 현대차를 어, 칠만 원인데 칠만 원도 안 됐, 그때 육만 얼마였죠? 육만 팔천 원인가 그랬는데 여기서 사도 되겠냐 물어보셨어요. 그래서 제가 무조건 몰빵이다. 지금 여러분 이제 평생에 현대차가 육만 원대를 볼 것 같아요. 절대 못 본다. 절대. 평생에 현대차 육만 원 절대 못 봐. 지금 이제, 어, 연간 사조 이상씩 영업이익을 내는 그런 기업의 주가가 칠만 원, 육만 원까지 갔다. 이거는 평생 다시는 못 본다. 평생 다시는 못 볼 진풍경이다. 그러니까 무조건 매수해라. 코로나가 무슨 뭐, 아, 코로나 감기잖아요. 감기. 감기인데 감기로 현대차가 감기 걸렸나? 현대차가 <laughs> 육만 원대까지 내려갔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팔만 원대고 십삼 퍼센트 상승인데 지금 가격도 말이 안 되는 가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오늘 이 시간에 말이 안 되는 가격으로 내려온 종목들 쭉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말이 안 되는 가격으로 내려온 종목. 자, 말이 안 되는 가격으로 내려온 종목. 자, 현대차 십이 퍼센트지만 팔만 사천 원. 여전히 말이 안 되는 가격이에요. 요거 말이 안 되는 가격입니다. 지금 사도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사세요. 사도 좋고요. 그 다음에 롯데케미칼 십육만 이천오백 원. 이거 좋아요. 이거 삼십만 원, 옛날에 제가 이십만 원대, 또 십이만 원대, 그때 제가 삼십만 원 간다, 뭐 이십만 원 간다 그런 얘기했는데 롯데케미칼 지금 사도 무조건 먹습니다. 조금 더 오늘 좀 많이 올랐던 현대제철 십칠만 원, 아, 만 칠천팔백 원이에요. 이것도 괜찮아요. 만 칠천팔백 원 좋고, 현대미포조선, 음, 이만 오천육백 원 이거 좋아요. 좋습니다. 삼성엔진은 제가 엊그제 에, 참 이만 원 하던 종목이 칠, 칠, 칠만, 어, 칠천 원까지 왔다. 이만 원 갔던 종목이 칠천 원 왔다라고 제가 방송 중에 많이 말씀드렸죠. 근데 육천구백십 원까지 갔었네요. 그랬는데 오늘, 어제 오늘 급하게 올라온 삼성 이십일, 이십일 퍼센트 올라가는 거예요. 이십일 퍼센트. 즉 그야말로 급반등이죠. 이십일 퍼센트. 이십일 퍼센트 급반등입니다. 어, 삼성 엔지니어링 이십일 퍼센트 급반등이에요. 오늘 두산중공업도 올라오네요. 자, 그리고 현대상선, 대한항공, 그리고, 어, 오늘 보세요. 자, 은행주 보세요. 은행주. 제가 어제 신한지주 케이비금융 얘기하면 이게 말이 되냐, 지금 이게. 신한지주가 <laughs> 망하냐, 지금. 그랬죠? 신한지주 망하냐? 예, 망하냐 그랬단 말이에요. 신한지주 망하냐? 이게 뭐냐, 주가가. 아니, 사만 원 하다가 왜 갑자기 이만 원이야, 신한지주가. 신한지주 망했나? 신한지주 부도납니까? 예? 신한지주 부도나요? 이만 천팔백 원 찍고 올라오는데 이만 칠천 원도 무지하게 싼 가격이야. 무지하게 싼 가격. 자, 신한지주 무지하게 쌉니다. 자, 어, 미래에셋대우 삼성증권, 삼성증권이 이만 칠천 원인데 오늘 십오 퍼센트 상승이야. 너무 싸니까 지금 매수로 오는 거야. 너무 싸니까. 어제도 좀 올랐습니다만은. 미래에셋대우 마찬가지죠. 미래에셋대우도 이게 뭡니까 이게. 십육 퍼센트 상승. 야, 예, 미래에셋대우 같은 게 십육 퍼센트나 가볍게 뛰어올릴 수 있는 이 참 시장 상황이 참 서글프다, 서글퍼. 왜 이렇게 많이 내려왔나. 아, 매도가 매도를 부르면서 외국인들의 공, 공격적 매도, 뭐 이런 여러 가지 매도 때문에 저렇게 많이 내려왔는데 정말 서글프다. 음, 서글퍼. 자, 수급 보니까, 수급 보니까, 에, 주가가 이제 오늘, 주가가 오늘 그, 어, 대형주 보니까 기관이 아침에 쭉 매도하다가 매도를 좀 멈추면서, 어, 이제 급하게 좀 올라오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관이 매도를 열 시쯤부터, 열 시쯤부터 매도를 멈추고 이제 살살 이제 매수로 좀 전환되려고 그러죠. 그러니까, 어, 직전보다도 매수 전환이라는 얘기입니다. 오늘 전체로 뭐 아직 매도지요. 매도지만, 어, 매도가 멈추면서 슬슬 매수 전환되려는 모습이고요. 어, 외국인들은 아직까지 매도지만 매도가 강하지 않습니다. 어제도 이제 외국인들 매도 강하, 안 강했죠. 어, 강하지 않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지수는 말이죠. 지수는 예, 오늘 장중에 대략 아홉 시 한 사십 분, 사십 분대 저점 찍고, 어, 급반등하고 있습니다. 이 선물의 매수가 강하게 들어옵니다. 선물 매수. 어, 오늘 저점 아홉 시 한 사십 한 몇 분입니까? 사십 한 뭐 삼 분 정도 저점 찍고 쭉 올라오는 모습이에요. 지수는. 근데 지수보다도 더 중요한 게 종목이죠. 종목. 오늘 특별히 제가 종목으로 여러분한테 아직까지도 무지하게 싸다, 매수에 좋다, 이런 종목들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아직까지 무지하게 싸다. 외국인들이 선물을 중심으로 해서 지수 상승을 리딩하고 있습니다. 음, 선물을 아침에 마이너스 천 계약에서 쭉 좀 이제 빨간 게 이제 선물인데, 외국인 선물인데 빨간 라인 쭉 외국인들 선물을 쭉 매수하고 있죠. 이러면서 일단 선물에서 먼저 매수를 하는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편하게 그냥 어, 역사적 바닥이 아니라 이거는 역사적 지옥까지 내려왔던 주가의 종목군들 하나씩 제가 아까 대충 얘기 드렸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면, 첫째 현대차 팔만 사천 원이야. 그러니까 현대차 팔만 사천 원이야 이게. 지금도 무지하게 싸요. 요거 좀 올라왔지만 어제 오늘 올라왔지만 이건 무지하게 싼 거잖아요. 그죠? 아니 만 이천 원에서 만, 아, 십, 십이만 원에서 십삼만 원 왔다 갔다 하는 종목이 왜 갑자기 이렇게 육만 오천 원까지 내려왔다가 지금 팔만 사천 원 무지하게 싼 거예요. 팔만 사천 원. 여러분 이제 평생 팔만 사천 원 구경할 것 같습니까? 구경 못해. 팔만 사천 원. 자, 현대차 팔만 사천 원 강력 매수야. 강력 매수. 두 번째로 현대미포조선. 현대미포조선. 지금 주가가 좀 오늘 십삼 퍼센트 올랐지만 이만 오천 원이야. 이만 오천 원. 야, 이만 오천 원. 이거 말이에요. 엊그제만 하더라도 육만 칠천 원 하던 거야. 육만 칠천 원. 작년도에, 작년 초에. 자, 엊그제만 하더라도 오만 원 하던 거야. 오만 원 하던 게 지금 이만 오천 원이야. 오늘 올라서 이만 오천 원이야. 이거 뭐 강력 매수예요. <clears throat> 강력 매수고, 제가 삼성 엔지니어링은 엊그제 계속 말씀드렸죠. 그게 무슨 삼성 엔지가 이만 원 하다가 칠천 원이나 지금 칠천 원이나 그랬는데 지금 주가 좀 올랐으니까 오늘 좀 많이 올랐네요. 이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이십 퍼센트. 제 말 잘 듣고 우리 회원가입 하신 분들은 많이 먹었을 거야. 제 말 잘 듣고. 여러분들 회원가입 안 하면은 용기가 안 생겨서 매매를 못 한다니까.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현대건설 좋아요. 현대건설 이만 사천 원이거든 이게. 아유, 그제 사만 원 하던가 사만 원도 싸다고 언제 십만 원 가냐 그랬는데 이게 뭐 지금 이만 사천 원이 무지하게 싼 거예요. 이제 현대건설도 일, 연간 일조 정도 영업이익 납니다. 일조 정도. 일조 정도 영업이익 나는 현대건설이 지금 말이에요. 현대건설이. 에, 시가총액이 지금, 야, 이게 뭐예요, 이게? 시가총액이 지금 삼조도 안 돼. 삼조도 안 돼. 이게 말이 되나, 이게? 말이 되나? 말이 안 되는 가격이죠. 말이 안 되는 주가죠. 뭐, 현대건설이 부도나나요? 부도나나요? 예, 그런 모습이고. 그 다음에, 쭉 보면은, 음, 뭐, 역시, 미래에셋대우, 미래에셋대우 정말 싸다. 아, 미래에셋대우 정말 싸다. 주가는 칠천오백 원 하다가 그 정도 원래 가야 되는 거 아니고 칠천오백 원이 바닥이야. 원래 칠천 원이 바닥이지. 근데 지금 사천칠백칠십 원이야. 뭐 어제 오늘 올라가지고 사천칠백칠십 원인데 이 정도면 무지하게 싸다고, 싸다고 봐야죠. 싸지 않습니까? 안 사요? 지금 뭐 주가 십사 퍼센트 올랐다고 안 산가 이게? 무지하게 싼 거예요. 이런 게 없습니다. 예, 없어요. 그리고 기업은행. 기업은행이 팔 퍼센트인데, 팔 퍼센트인데, 예, 팔 퍼센트. 주가, 어, 어제, 예, 좀 올랐고, 오천팔백 원까지 갔었네. 참. 말이 안 나온다, 정말. 에, 말이 안 나온다. 원래 만 육천 원 정도고, 많이 빠졌을 때가 기업은행이 대략 이렇게 만 삼천 얼마입니다. 근데 이게 내려가가지고 만 이천 원도 아니고 말이에요. 칠천 원이야, 칠천 원. 기업은행. 이거 배당 잘 줘요. 칠천 원에 가지고 배당만 받아도 되겠네. 배당 얼마나 주나 모르겠다. 야, 나 그건 나중에 한번 체크 보자고. 배당 얼마나 주나. 기업은행도 좋고 신한은행도 좋고 신한지주도 좋고 너무 싼 거야. 너무 싼 거야. 어. 그런 것들 사면 단기로 먹습니다. 여러분. 단기로 먹어요. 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오늘 낙폭과대주 돈 있는 분들 무조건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예, 여러분들 복 받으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 회원분들은 이미, 예, 회원가입하셔서 저한테서 이제 많은 도움을 받고 있고 대박을 내고 있습니다만은, 회원가입하지 않으신 분들도 제가 유튜브에서 여러분들에게, 예, 그때그때 이 기가 막힌 찬스를 도저히 혼자서, 어, 할 수 없어가지고 여러분한테, 예, 계속해서 유튜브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예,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화이팅! 이번에 정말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